안녕하세요. 즐겁고 살맛나는 노년의 비결 중에서 오늘은 행복한 나눔에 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나누고 봉사하시고 많이 그러셨겠지만요. 네, 저는 이건 교육이라기보다는 진정한 교육은 행동하게 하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 나도 봉사를 열심히 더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언젠가 읽은 책 중에요. 아버지가 딸을 데리고 영화를 보러 가고요. 뒤에는 아들을 데리고 영화를 보러 온 아빠가 있었어요. 근데 앞에 딸을 데리고 나온 아빠가 그 요금표를 보더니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거예요. 뒤에 아들을 데리고 온 아빠가 툭툭 치면서 자기 주머니에서 꺼낸 돈을 바닥에 딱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여기 떨어졌다고 표시를 한 거예요. 앞에 딸을 데리고 온 아빠는 뒤에 아빠랑 무언의 눈빛을 주고받으면서 그 돈을 주워서 딸을 데리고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생각한 게 진정한 나눔은 내가 넘쳐서가 아니라 없는 거를 나에게 귀하고 없는 거를 나눠주는 게 진정한 봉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젠가 방송에서 차인표 씨가 나왔는데요. 이제 기자가 묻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봉사를 많이 하십니까? 하니까 저는요, 봉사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를 위해서 제가 한 거죠. 누구를 위해서 봉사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참 생각보다 더 훌륭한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그 아내가 또 신애라 씨잖아요. 신애라 씨 보고 또 더 감동을 했어요. 미국에서 아이들 둘, 딸 둘을 데리고 유학 중에 딸들이 울고 들어온 거예요. 막 울고 들어오면서 너네들 왜 우는 거니? 엄마가 물어보니까 엄마, 애들이 너네들은 버려진 애야 이러고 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막 우니까 신애라 씨가 아이를 이렇게 두들기고 안아주면서 얘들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너네들은 버려진 애들이 아니라 지켜진 애들이야. 너희 부모님이 10달 내내 뱃속에 너희들을 품고 있으시다가 계시다가 세상에 너희들을 태어나게 했으니 너희들은 버려진 애들이 아니라 지켜진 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딱 들으면서 어떻게 저렇게 훌륭한 생각을 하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테레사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테레사 효과. 이건 무엇이냐면요. 이 선행을 베푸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면역체가 증가되는 것을 말한답니다. 그러니까 선행을 베푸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면역이 높아진다면 정말 이렇게 좋고 예쁘고 선하고 행복한 것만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우리가 새해 되면 아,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는데요. 복을 많이 받으세요가 아니라 엄밀하게 따지면 복 많이 지으세요. 이 인사가 맞는 거랍니다. 새해 아침에 복 많이 지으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면 1년 동안 복 많이 짓고 그 복 지은 거를 가지고 복을 받아야 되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 인간은 왜 저렇게 못되게 사는데 잘 되지? 이런 분들 어떻게 저렇게 잘 될 수가 있어? 세상이 너무 불공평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분은 또 그분의 조상께서 덕을 많이 베풀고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게 그늘로 따지면 이 그늘이 여기까지 처마 가리고 이 밑에까지 복이 그늘이 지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 대까지 이게 이제 그늘이 비치니까 여기서 그늘은 혜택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또 복을 많이 짓고 봉사를 하면 내 후손이 또 그렇게 복 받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 아버님은 지금 미국에서 살고 계시고 어머님은 돌아가셨는데요. 제가 학교 다닐 때 동네에 저희 어렸을 때는요, 이렇게 뭐 쌀 얻으러 다니는 분, 김치 얻으러 다니는 분, 이렇게 또 뭐 쓰레기통 뒤지는 분, 별분들이 다 있었어요. 동네 또 오줌 싸개들이 많이 다녔는데 동네에 다니는 오줌 싸개 오빠를 항상 저희 집에 오게 해서 아버지가 저희랑 밥을 같이 먹게 했어요. 이 지린내가 얼마나 심한지 저희가 밥을 먹다가 딱 돌아서면 아버지가 막 야단을 치셨어요. 지금 뭐하는 행동이야? 빨리 이리 와. 오빠랑 같이 밥 먹어. 이렇게 했어요. 그럼 지린내 반, 음식 막 냄새 반 해갖고 제가 징징거리면서 밥을 먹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오줌 싸개 오빠가 검정고시에 합격했다고 이 합격증을 막 들고선 저희 아버지께 인사를 온 거예요. 저희 아버님은 하여튼 뭐 집안에 온갖 잡동사니를 들고 오세요. 뭔가 하면 역전 앞에서 누가 사업 망해갖고 지금 와이셔츠를 이거를 빨리 처분해야 된다. 그래서 집에 와서 펴보면요, 팔이 하나가 없고 어느 거 등짝이 없고 이런 거를요 10개, 20개씩 이렇게 사갖고 오셔요. 또 한 번은 웬 도자기래요. 도자기 이런 거를 이렇게 들고 오셨어요. 아버지 이게 뭐예요? 했더니 어떤 분이 사기를 당해갖고 공장이 다 망했는데 이거 건진 거는 도자기 이거 2개밖에 없다고. 그래서 그걸 또 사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도자기니 뭐 팔 없는 와이셔츠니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님께 아버지 왜 그렇게 귀가 엷으세요? 아니 척 보면 펴보시고 사시죠. 이랬더니 그래서 선한 뜻은 있는 거다. 내가 이렇게 남에게 베풀고 이러면 누가 잘 되겠니? 너희가 잘 될 거 아니냐 이랬어요. 또 저희 엄마.
제가 지방을 다니면서 좋다는 거 엄마를 사주잖아요. 그럼 제가 없을 때라도 누굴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고 이렇게 하기도 전에 벌써 그 자리에서 옆에 있는 아줌마를 줘요. 이 스카프 너무 예뻐갖고 내가 할까 말까 하다가 나는 다음에 하지 해서 엄마를 사드리면요, 그 자리에서 불러가지고 옆에 아줌마를 줘요. 이쁘다 소리 하면은 다 벗어주고 그런 거 입고 집에 오시고 이랬어요. 그래서 아, 우리 엄마가 왜 저럴까 이랬거든요. 그런데 저희 형제들도 그걸 보고 자라서 그런지 똑같더라고요. 어디 가면 뭐 퍼주기 바쁘고. 예. 그런데 손해본 듯 사는 게 가장 잘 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누군가를 생각했을 때, 아, 내가 신세를 많이 졌는데 라고 얘기를 하면 그분은 인생을 잘 산 거랍니다. 저는요, 참 감사한 분이 있는데요. 이 방송을 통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결혼해서 너무 어렵고 끼니가 없을 때였는데 그땐 제가 강사를 하지도 않았을 때예요. 예, 아침에 그 언니가 전화가 왔어요. 꿈에 제가 보였는데 빨리 오래요. 그때는 제가 이태원에 살았기 때문에 버스 한 번만 타면 남대문 시장을 갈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차비조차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옷걸이로 장롱 밑에서 휘휘 저었더니 동전이 여러 개가 나왔어요. 그걸 가지고 제가 애를 들쳐업고 남대문 시장을 갔더니 그 언니가 하는 얘기가 꿈에 제가 보였는데 아, 배고파 이랬대요. 그러시면서 저를 데리고 남대문 시장 뒤편에 칼치 조림백반 파는 데를 저를 데리고 가셔서 시컷 먹으라고 한 거예요. 전 살면서 찌그러진 냄비에 그 칼치 조림백반만큼 맛있게 먹은 음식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맛있었는지 지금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밥 사주는 거, 그게 가장 좋은 일이고 착한 일이구나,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방 갔다가 영등포에 12시에 내리고 이러면 제가 빵을 사갖고 와요. 내려요. 그래서 거기 노숙하시는 분들에게 빵을 드시라고 나눠주면 거기에 뭐 들었는지 먼저 먹어보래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먹고 나면 그때서야 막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음식값도 제가 항상 친구들 만나면 밥값을 제가 내거든요. 근데 한 번은 밥값을 내다가 한 번 안 냈더니, 야, 돈 쓰기 좋아하는 제가 내라고 그래, 이러는 거예요. 그때 저는 뭐가 탕 저를 때리는 것 같았어요. 그때 결심을 합니다. 괜히 이렇게 10년 동안 모임에서 내가 돈을 쓸 게 아니라 정말 어렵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차라리 함께 따뜻한 밥을 사드려야 되겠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 모임을 끊었습니다. 이 넘쳐나고 남아서가 아니라 있는 거 내 거를 나눠서 다른 분과 함께하는 게, 이게 저는 진정한 봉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송을 보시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평생 폐휴지를 주워서 모은 돈을 장학금으로 기부를 하고, 또 떡볶이 장사를 하면서 모은 돈으로 어려운 사람 보태달라고 익명으로 주고 가시잖아요. 이름도 밝히지 않고, 저요 이런 선행 베푼 거 이거 부끄러워요. 밝히지 말아주세요. 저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정말 이 사회는 여전히 따뜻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지만 저희도 부모님의 뜻을 따라서 측은지심, 어려운 사람을 보고 같이 가슴 아파할 수 있는 이런 따뜻한 가슴을 우리 모두 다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주변에 보면요, 네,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나도 이 나눔을 게으리하지 말아야 되겠다. 제 아들은 정말 10원 하나 갖고 아끼는 청년이에요. 그런데도 한 끼 먹을 식사비를 모아갖고, 네, 아프리카 아이한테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 참 기특하다 이랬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이태원에, 이제 아이가 어렸을 때 이태원에 살았는데 그 남산에 올라가려고 하면 그때 이제 생활비를 적게 받을 때여서 그거 딱 교통비예요. 아이가 엄마 내 주머니에 넣어줘요 이랬고, 넣어주면요 길에서 이렇게 불쌍한 분들 보면 그거를 꺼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아 그거 우리 차비야 이러면 엄마 우리는 걸어가자 또 이러고 있어요. 4살 5살 된 아이가. 그러면서 항상 하는 얘기가, 엄마 음식점 가서 음식 저기 뭐 시장 같은 데 가서 물건 깎지 말래요. 그래서 왜? 이랬더니 엄마 길에서 이렇게 파시는 이 아줌마 불쌍하니까 물건 깎지 마세요. 이래요. 그럼 제가 야 이놈아 이 건물이 저 아줌마 거야. 엄마보다 훨씬 부자야. 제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자원봉사 단체에 제가 해마다 강의를 가는데요. 이분들은 정말 겨울에는 김장을 해서 나누고요. 또 연탄도 나누고 또 어려운 집마다 다니시면서 도시락을 나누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에게 여쭤보면요. 아우, 창피해요. 저 봉사라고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런 분들이 정말 진정으로 봉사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들거든요. 네, 목소리 강의하시는 분 말씀이 갑자기 부자가 되면 목소리 톤이 높대요. 졸부들이 목소리 톤이 높대요. 설마요? 이랬더니 한번 잘 보래요. 그분이 연구를 했대요. 갑자기 부자가 되면 목소리 톤이 높고요. 어디 가서 괜히 갑질하고 이러는 분들 보면 오히려 자존감이 낮은 분들이 그렇게 한답니다.
남에게 선행을 베풀고 또 남에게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티를 안 내려고 하시는데 뭐 하나 하면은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 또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 이런 티를 내려고 하는 분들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은 본인이 그거 하는 거와 안 하는 거와 내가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게 없다고 극구 사양하시면서 그 선행을 베푸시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십백천만, 하루에 한 가지 좋은 일을 하고, 네, 10, 10사람을 만나며 100, 100글자를 쓰고 1000, 1000자를 읽으며 만보를 걸으라거든요. 그래 하루에 한 번씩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 나눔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길을 가다 보면요, 저는 이제 뭐 행사에 갔다 오면 꼭 이렇게 떡을 줍니다. 수건도 줍니다. 그러면 오면서요, 길에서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에게 떡 드실래요? 이러고 데리고 와요. 네. 또 수건, 저희 집에 뭐 행사 때마다 가다 보니까 수건이 넘치거든요. 그럼 수건 필요하신 분들에게 주고, 예, 나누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가, 그런 분들의 말씀을 들으면요, 저는 정말 이제 시작이 미비하죠. 그런데 정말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남에게는, 나에게는 일이지만 남에게 백이 되는 경우가 있는 걸 생각하면요, 정말 우리가 서로가 나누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저랑 같이 대학을 다녔던 굉장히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미경이라고. 그 친구는 누워있으면 제 걱정이 더 많이 된다고 했어요. 왜? 저는 결혼했고 남편이 생활비를 거의 안 줬기 때문에 늘 종종거리면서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누우면 제 생각이 난다고 하면서 그 친구네 집에 가면은, 예, 갔다가 오면 어느새 제 가방에 봉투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네, 돈이에요. 자기는 10원 하나 벌벌 떨고 하다못해 이렇게 눈썹 그리는 연필도 없어서 어느 때는 4B 연필로 <laughs> 그리고 이랬는데 그거를 모아갖고 저한테 생활비를 주고 이랬어요. 그 친구가 암으로 세상을 떠나긴 했지만 항상 제 마음에는 여기 든든하게 있거든요. 그 친구가 어려운 사람의 모습을 못 봅니다. 도와주고야 말아요. 음식을 하면 손이 커갖고 음식도 많이 해서 나누고, 또 자기는 옷 입는 거 대충 입으면서 또 남에게 신발 사주고, 그 집 가족이 다 그랬어요. 엄마. 제가 디스크 때문에 고생할 때도 그 엄마가 허리 치료해야지 이러시면서 저에게 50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 은혜를 갚지도 못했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죠. 그때 제가 오래오래 사세요. 제가 은혜를 갚아야 되잖아요. 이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꼭 은혜 입은 사람한테 갚지 않아도 된다. 나한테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하면 너도 딴 사람에게 베풀면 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정말 그분 말씀대로 누군가를 제가 도와야 할 입장이라면 저는 기꺼이 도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많이 베풀어 주신 그분들을 생각해서 저는 행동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저희 주변에 미경이라는 친구, 그 엄마, 저희 어머니, 아버지 항상 나눔을 실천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은 저희도 정말 아버지 사업 망했고 어려울 때인데요. 저희 집에 어떤 분이 이게 쌀을 얻으러 오신 거예요. 지나가던 모르는 분이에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시라고 해갖고요. 어린 마음에 그 쌀자루까지 드린 거예요. 20kg짜리. 그 엄마한테 되게 혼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예, 또 그렇게 해갖고 나누니까 딴 데서 또 쌀이 들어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넘치고 나에게 10개, 20개가 있어서 나누는 게 아니라 요거 한 개 나밖에 없지만 요거를 나눔으로써 그 행복은 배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요, 나눈다고 해서 꼭 물질을 나누는 게 아니라 마음을 좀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예, 시골에 가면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계신데 거기는 할머니 분들만 이렇게 모여 사신대요. 할아버지 다 돌아가시고 아침마다 각자의 안부를 묻다가 전화를 안 받으면 문 두들기고 와갖고 이렇게 들춰본대요. 이게 다 일이랍니다. 그러시면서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안부를 물어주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방문을 하고, 이것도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모른다고 얘기하세요. 왜? 나이가 드시면 경제력 고민이고요. 두 번째 건강, 세 번째가 외로움이라고 하는데요. 이 외로움은 함께 했을 때 우리가 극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외로움을 꼭 사람한테 풀려고 하기보다는 이렇게 나누고 내가 뭔가에 몰두하고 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워서 운동에 몰두한다든가 아니면 뭔가를 하기 전에 가슴 설레이는 이런 게 있다든가 이러면요. 저는 그런 게 마음을 나누고 정을 나눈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1부터 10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1, 일 중에 가장 좋은 일은 봉사를 하시는 겁니다. 2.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바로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3. 삶이 아무리 지치고 힘들지라도. 4. 사는 것 자체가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5. 오는 게 없어서 주는 거에 기쁨 느끼시고. 6. 육체적으로 건강 챙기셔서. 7. 7.8개 정신으로. 8. 팔팔하게 사신다면. 9. 90세 120살까지 건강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10. 십시일반 나눈 삶 사시면서 우리 모두 나누시면서 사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보면요, 집에 먹을 게 막 이렇게 남아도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아니면 입을 옷이 남아도는 경우도 많으실 겁니다. 외국에서 와서 우리나라에서 근무하는 이 외국인 노동자들 보면요, 지하철에서 보니까 이렇게 지금 겨울인데도 얇은 옷가지를 입고 덜덜덜 떠는 이 청년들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분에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 남편이 이렇게 외국인 노동자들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대요. 우리 집으로 가져오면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아들이 한 번도 안 입은 옷들, 남에게 옷으로 봉사할 때는요, 아니면 물건으로 봉사할 때는 그냥 다 못 쓰는 게 아니라 왠지 아까운 거를 남에게 줘야 정상이랍니다. 나에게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나한테도 필요하지만 더 필요한 사람에게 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나누는 게 최고래요. 그래서 거의 남에게 줄 때는 아까운 듯 하는 거를 나눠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 보시면 삶의 지혜를 나누시는 것도 나눔이죠. 제가 알고 있는 분은요, 아이들을 모아서 한자를 가르쳐요. 한자가 필요한 이유는요, 이게 뜻글자이기 때문에 한자를 알면 뜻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런 애들을 방과 후에 5명을 모아갖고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황 이래서 아이들에게 한자를 가르치죠. 힘들지 않으세요? 이랬더니요, 아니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를 나누는데 뭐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셔요. 또 어떤 분은요, 그림을 또 나누시는 분이 계세요. 새해가 되면은 이렇게 덕담을 써서 나누셔요. 항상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살면서 마음의 공부를 해야 되는 경우가 거의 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붓글씨로 써서 나눠주셔요. 삼행시에다 또 그걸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네, 삼행시. 박인옥이다 이러면요, 박식한 걸 나누고 인정을 나누고 옥구슬처럼 남에게 둥글둥글한 마음을 나눠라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저는 그렇게 삼행시를 하지 않았었거든요. 박장대소가 기본이고, 네, 인사성도 밝으며 옥동자도 울고 갈 박인옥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그분은 삼행시를 그렇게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끔 삼행시를 그렇게 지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눈다고 하면 꼭 물질로 나누는 것만 생각하시는데 지식을 나누는 것도 있고요. 선한 마음을 나누는 것도 있습니다. 또 지난번에 뉴스에 보셨겠지만 중학생 애들이 모여서 할머니 폐휴지 주는 할머니 그 물건들이 막 도로에 난장판이 되니까 그걸 하나씩 다 해갖고 뒤에서 밀고 하나는 또 떨어진 거를 또 어깨에다가 지고 이러면서 그 할머니를 위해서 마음을 나눈 거가 이렇게 방송에 나왔거든요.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따뜻하구나, 그렇기 때문에 살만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요, 내가 나눌 게 뭐가 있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런 이 선한 지혜를 나누시는 것도 좋고요. 또 옷을 나누시는 것도 좋고, 또 우리 집에 못 쓰는, 아니 안 쓰는 저기 온풍기가 있다면 그런 걸 또 나누셔도 되고요. 또 전기장판이 2개나 된다? 그런 걸 또 나누셔도 좋을 것 같아요. 주시는 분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받는 분들은 그게 굉장히 커다란 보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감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저도 살면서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강사가 처음 됐을 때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거든요. 갈차비만 달랑 들고 지하철을 타는데요. 늦어갖고 택시를 타면 올차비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하철 밑으로 막 밑으로 기어 나오면요, 역무원 여기서 일하시는 분이 아줌마 이래요. 헉, 죄송해요. 제가 지갑을 잃어버려서. 옷은 깨끗하게 입었으니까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하면 그분들이 그냥 통과 이렇게 시켜줬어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지나고 나서 제가 그분에게 그때 무임승차한 거 몇 배 갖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적도 있었거든요. 또 강사가 됐을 때 친구들이 모여갖고, 네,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한 친구는 옷 사주고, 한 친구는 핸드백 사주고, 한 친구는 구두 사주고, 한 친구는 화장품 사주고, 저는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구나. 그 따뜻한 마음 덕분에 제가 힘들 때마다 그것이 굉장히 힘이 됐거든요. 한 번은 복권을 긁었는데요. 1,000만 원짜리가 맞았어요. 복권 긁어보신 분 맞는 순간에 띵 할 겁니다. 복권을 딱 긁었는데 1,000만 원이 맞았는데요. 갑자기 띵 했는데 이걸 훼손되면 안 바꿔줄까봐 종이에 둘둘 말아가지고 자매를 깨워서요. 1시간 거리를 20분 만에 뛰어갔어요. 야, 너 오늘 원하는 거 다 사줄게. 이거를 누구 누구 얼마 주고 누구 얼마 주고 용돈 우리 시어머니 얼마 주고 막 이렇게 나누는 걸 생각했더니 1,000만 원 좀 모자라긴 했어요. 그런데 1시간 거리를 20분 만에 뛰어가갖고 딱 복권을 줬더니 엄마 아줌마 500원짜리 맞았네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잘못 본 거예요. 갈 때 20분 걸린 거리를 올 때 2시간 걸렸어요. 애는 등에서 울고 저는 저대로 울고. 그때 저는 결심을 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공짜만큼 비싼 것도 없다. 그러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항상 제가 정말 세상 사는 저의 인생 모토처럼 생각하는 게 뿌린 만큼 거둔다. 이거는 저는 지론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선을 뿌리면 선을 받을 거고요. 악을 뿌리면 악을 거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분들은 그 선한 끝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를 많이 도와주셨던 그분들, 어려웠을 때 제가 정말 그분들 덕분 아니었으면 강사로서 성장도 못했을 거예요. 그분들께 다시 감사를 드리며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어르신들께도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나눔을 생활하시면서 복 많이 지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